안녕하세요. 정성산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노조가 때리면 그냥 맞아라. 한국만 없는 파업 방어권. 본 소식에 앞서 노조에 대한 국민들의 반응 먼저 보고 가시겠습니다. 문재인 때 노조가 정말 호의호식했지. 좋은 시절은 다 갔다라고 외쳐라. 건국 이래 이렇게 노조가 언론에 오르내리며 욕먹는 건 처음이다. 그만큼 다들 알고 있었지만 성역마냥 놔둔 거다. 썩을 대로 썩은 노조는 사라져야 한다. 실업급여도 개판이고 놀고 먹는 것들 챙겨준 양산 무식한 나쁜 놈 때문에 일반 국민들 골병 든다. 우리나라 노조가 노조냐? 민주노총, 조선노동당 전위부대겠지. 일명 김정은의 개. 우리나라는 빨갱이 민노총만 없애도 기업들이 살아난다. 문재앙이가 키워준 바퀴벌레 민노총 제발 좀 없애자. 이런데도 정의당, 만진당, 더듬당, 성추행당, 더불당은 노란봉투법을 만든다네. 아이 나라를 망쳐라 촉진법과 같은 무한대로 기후를 부수고 해도 또 손해배상은 못하게 하는 법이 노란봉투법이다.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런 법을 만드는 거야. 본 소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조 파업 시 기업이 방어수단으로 선택할 수 있는 대체근로가 국내에선 전면 금지돼 있다. 미국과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등 주요 선진국들은 기업들에게 최소한의 방어권을 보장하는 가운데 국내 노사관계 발전을 위해 한국도 이를 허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온다. 십육 일 산업계에 따르면 현행법은 노조의 쟁의행위 시 당해 사업과 관계없는 자를 채용하거나 대체할 수 없다고 규정한다. 도급 또는 하도급이나 파견을 사용할 수 없어 대체근로를 전면 금지하고 있다. 천구백오십삼 년 노조법 제정 이래 칠십 년간 금지돼 왔다. 주요 선진국들은 대체근로를 부분적으로 제한하고 있다. 한국처럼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국가는 찾기 어려운 실정이다. 비교적 기업의 입김이 센 미국은 대체근로 금지 규정이 없다. 경제적 파업에 대해서는 일시적 영구적으로 대체근로가 가능하다. 영국도 대체근로를 허용한다. 파견근로자의 대체근로를 금지하는 법안이 있었지만 이천십육 년 법 개정으로 폐지됐다. 독일의 경우 파견근로자를 사용한 대체근로를 금지하고 있지만 신규 채용과 하도급을 통한 대체근로는 허용한다. 파업 불참자의 대체근로 거부권을 허용하는 판례도 있다. 일본 역시 파견근로자를 사용한 대체근로를 금지하지만 내부 직원 대체 및 신규 채용을 해도 문제가 없다. 노동계 힘이 강력한 프랑스는 미국, 영국, 일본보다는 규제가 많지만 기업이 숨 쉴 틈은 마련했다. 프랑스는 기간제 노동자 신규 채용과 파견 근로자를 사용한 대체근로는 금지하지만 신규 채용과 외부 도급업체를 통한 대체근로는 허용한다. 재계는 글로벌 기준과 동떨어진 국내 노동법이 대체근로를 금지하면서 노사 간 힘의 불균형이 심화됐다고 보고 있다. 노조가 매년 파업을 벌여도 기업이 이에 방어할 수단이 없어 사실상 협상력도 상실했다는 설명이다. 한국경영자총협회 경총 관계자는 노동계는 대체근로 허용이 노조의 단체 행동권을 침해한다고 주장하지만 대체근로 금지는 오히려 파업권 남용의 원인이라며 사용자의 경영권과 재산권을 현저하게 제한해 헌법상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는 측면도 있다고 밝혔다.
실제로 지난해 유월 택배노조 우체국본부가 파업을 경고하자 우정사업본부는 집배원의 근무명령을 내렸다. 공무원인 집배원의 근무명령을 내려 대체근로 인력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다. 그러나 집배원 노조는 집배원을 대체 인력으로 활용해 파업을 무력화시킨다며 거부했다. 결국 우정사업본부는 파업 예고일 하루 전 노조 요구대로 계약정지 해지 조항을 위탁계약서에서 빼고 수수료 삼 퍼센트 인상에 합의했다. 파업으로 발생하는 직접적인 손실로 기업 경쟁력이 떨어지는 가운데 기업 신뢰도 하락과 이미지 훼손 등 간접적인 손실까지 초래하고 있다. 한국경제연구원은 지난해 화물연대 집단운송 거부에 따른 손실액이 십조 사천억 원에 달한다고 밝혔다. 이는 간접적인 손실까지 포함된 수치로 당시 파업에 직접적인 피해를 보지 않은 기업들도 피해를 우려했다. 해운업계 관계자는 해운은 신뢰 산업으로 파업으로 인한 피해가 국가 신뢰도 브랜드와 연결된다 며 글로벌 선사들이 파업 우려로 부산항을 패싱하면 그 손실 규모는 이루 말할 수 없다고 말했다. 지난해 두 차례에 걸친 파업의 여파로 부산항 물동량이 급감하면서 기업만이 아니라 국가 이미지에도 타격이 갈 수 있다는 설명이다. 경총 관계자는 우리 산업 현장에 만연한 과격한 투쟁 중심의 노조활동과 힘의 논리에 집착하는 잘못된 관행을 개선하고 생산적 노사관계로의 발전을 위해서는 대체근로 허용이 필요하다며 주요 선진국과 같이 쟁의행위 기간 중 중단된 업무의 수행을 위한 사용자의 방어권을 인정해야 한다고 밝혔다. 또한 민주노총은 지난 팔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는 용산 한미연합사 앞에서 남북노동자 삼 단체 결의대회를, 오후에는 숭례문 앞에서 팔 일오 전국노동자대회와 팔 일오 자주평화 통일대회를 개최했다. 이를 지켜본 일반 자유 시민들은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를 느꼈다고 한다. 사라진 줄 알았던 인왕산 호랑이나 무장공비가 서울 도심에 출현한 것과 비슷한 느낌이라고나 할까. 남북노동자 삼 단체는 민주노총, 한국노총과 북한, 조선직업총동맹 중앙위원회 직맹이다. 조선노동당에서 간부를 지명하는데 규약은 직업동맹은 조선노동당의 옹호자이며 당의 영도하에 모든 활동을 전개한다. 직맹은 노동계급의 통일과 단결을 강화하며 그들을 당 주위에 결속시켜 당이 제기한 혁명 수행에 조직 동원된다라고 되어 있다. 양대 노총 중앙통일선봉대원 수백 명이 참석한 삼 단체 결의대회의 정식 명칭은 한미연합군 사연습 반대, 한미일 군사협력 반대, 민족의 자주, 평화, 대단결을 위한 남북노동자 삼 단체 결의대회였다. 민주노총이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공동결의문 내용은 더 충격적이다. 민족 내부 문제에 대한 외세의 간섭과 전횡을 배격하고 사대매국 세력의 외세의존 책동을 저지시키기 위한 내외반 통일 세력의 합동군 사연습 반대 투쟁의 전열에도 우리 노동자들이 서 있었다. 우리 민족을 갈라놓고 자주통일을 방해해온 미국은 한반도에서 군사적 긴장을 격화시키고 남북대결을 고취하면서 저들의 침략적, 약탈적 목적을 이루어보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 남북 노동자들은 우리 민족 문제에 끼어들어 훼방을 놓고 온갖 불행과 고통만을 강요하는 미국의 부당한 간섭과 전횡을 단호히 배격하고 외세와의 동맹 강화와 관계 개선을 떠들며 민족의 존엄과 이익을 내던지는 보수집권 세력의 외세의존 책동을 저지시키고 미국과 그 추종 세력의 무분별한 북침합동군사연습과 한미일 군사협력을 저지시키기 위하여 구월 십구일까지를 남북노동자 공동실천기간으로 선포하고 외세와의 합동군사연습과 침략전쟁 장비 반입을 비롯한 전쟁대결 책동을 단호히 배격하기 위한 투쟁에 나설 것이다. 팔 일오 전국노동자대회의 구호는 한미연합군 사연습 중단, 한미일군 사협력 반대, 반민생 반통일 윤석열의 대결정책 규탄한다 였다. 사회는 김운영 민주노총 통일위원장이 보고 대회사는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이 하고 직맹이 보낸 연대사는 대독했다. 양경수는 대회사에서 전쟁을 준비하는 훈련을 하겠다는 것은 전쟁을 하겠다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면서 윤정부를 북한이 즐겨 사용하는 미제의 괴뢰라는 표현의 변주곡인 꼭두각시 노릇하는 하청 바지사장에 비유하며 실질적 사용자, 미국에 맞서 싸워야 한다고 역설했다. 연대사의 제목은 노동자의 억센 기상과 투지로 미국과 그 추종 세력의 무분별한 전쟁 대결 광란을 저지파탄시키자였다. 조선노동당의 영도하에 모든 활동을 전개하는 자들의 망동은 팔 일오 대회가 처음도 아니었고 마지막도 아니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오후 용산 미군기지 인근에서 전국민중행동준과 조국통일촉진대회준비위원회 관계자들 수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일 반미자주대회를 열었다. 김운영 민주노총 통일위원장, 허권 한국노총 통일위원장, 이태영 범민련 남측본부 의장, 박흥식 전국농민회총연맹 의장 등이 연설하였고 대회 결의 사항은 대북적대정책 철회, 한미동맹 파기, 주한미군 철수, 국가보안법 폐지 등이었다. 지난 시월 이십이일 토 오후 다섯 시 숭례문 앞에서 개최한 촛불승리 전환행동 주최 김건희 특검 윤석열 퇴진 제십일 차 전국집중 촛불대행진 경찰 추산 일만 팔천 명 참가 행사장 좌우 도로에도 반미투쟁본부 명의의 현수막이 십여 개가 붙었다. 북침 핵전쟁 책동 중단, 모든 미군 철거, 자주통일 실현, 침략군대 미군 철거, 친미 반역무리 청산, 대북 침략 책동 중단, 모든 전쟁화근 미군 철거, 대북 선제핵 타격 윤석열 무리 청산, 침략군 미군 철거 등이 씌어 있었다. 사실 민주노총과 전국농민회총연맹 안팎에서 활동하는 종북좌익 정파들의 강성함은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다. 그런 점에서 가장 충격적인 것은 팔 일오 전국노동자대회 하루 전 팔 점 일이 오후 네 시 용산역 강제징용 노동자상 앞에서 사상 처음으로 김동명 한국노총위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민족의 자주와 대단결을 위한 팔 일오 한국노총 통일대회를 개최했다는 사실이다. 한국노총 통일선봉대원 팔십여 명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자리에서 김 위원장은 대회사를 하고 허권 통일위원장이 직맹의 연대사를 대독하고 한충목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남측위원회 상임대표와 이태영 조국통일범민족연합 남측본부 의장도 연대사를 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김동명 위원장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동제약에 취업하여 운동권과 별 상관이 없는 강성이긴 하지만 정치적으로는 보수로 알려져 있다. 그런데도 왜 양대 노총의 떠리를 튼 종북 주사파들의 방패막이 내지 행사 걸개 그림 역할을 했을까? 김 위원도 성찰반성할 일이지만 인류의 수치인 북한 야만 체제와 종북 주사파에 분노하는 모든 자유 시민들이 뼈아프게 곱씹어 봐야 할 지점이다. 민주노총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티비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